네, 아까 이름이 재밌다고 말씀하셨던 식스티 헤르츠 김종규 대표님 말씀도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에너지 아이티 회사 식스티헤르츠 대표 김종규입니다. 저희는 재생에너지 발전소나 전기차 같은 친환경 분산전원을 아이티 기술로 관리하는 가상발전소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기업들을 대상으로 에너지 전환 서비스, 알이백 서비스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씨이에스에서 스마트 에너지 지속가능성 분야 혁신상을 수상하였고, 작년에는 인도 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가 선정한 백 대 기후테크 스타트업이기도 합니다. 저는 오늘 두 가지 말씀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미래 세대입니다. 에너지 전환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세대 간 불평등 문제와 매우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재생에너지 발전은 초기에는 투자 비용이 들지만 한번 건설하고 나면은 연료비도 들지 않고 탄소 배출도 나오지 않기 때문에 사실 미래 세대가 집중적으로 혜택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독일 같은 경우에는 이천삼십 년까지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을 팔십 퍼센트로 하겠다고 하였는데, 만약 이 계획이 잘 실행이 된다고 하면은 이천삼십오 년 무렵에 독일 세대는 초기 투자 비용도 모두 회수되고 햇빛과 바람만 있으면은 친환경 에너지가 생산되는 막대한 청정 에너지 인프라를 상속받게 됩니다. 반면에 우리가 지금 에너지 전환을 재생에너지 중심으로 결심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미래 세대에게 의무를 남겨주게 됩니다. 탄소 감축을 매우 빨리 해야 하는 의무, 그리고 폐기물을 안전하고 저렴하고 매우 장기간 보관해야 되는 의무 같은 것들을 남겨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래 세대를 진정으로 생각하는 정치인은 재생에너지 확대를 얘기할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후보님께서는 꾸준히 재생에너지 중요성을 말씀해 주셨는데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는 창업가 모드입니다. 최근에 실리콘밸리에서 회자된 키워드 중에 하나로 창업가 모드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관리자형 씨이오하고 창업가형 씨이오가 생각하는 것, 행동하는 것이 많이 다르다는 점에서 착안된 것인데요. 사실 정치인도 제가 보기에는 관리자형 정치인과 창업가형 정치인이 구분되는 것 같습니다. 작금의 여러 가지 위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또 대전환의 시기에 필요한 리더십은 창업가형 정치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후보님께서 성남시장 그리고 지사님 때 하셨던 일들을 보니까 그냥 관리자는 아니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해 주셨지만 여기 있는 대표님들은 소셜 벤처를 운영하는 대표님들입니다. 저희는 사회적 가치, 경제적 가치를 동시에 추구하는 것을 목표로 기업을 운영하고 있는데, 사실 먹사니즘과 잘사니즘을 얘기하신 대표님의 생각과도 맞닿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책을 보니까 위대한 개츠비 작가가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두 가지 상반되는 생각을 가슴에 품고 정상적으로 기능하면 위대한 사람이 된다. 그래서 제가 말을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후보님께서 위대한 정치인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어, 그, 네.
네, 후보님 너무 멋있는 말씀 해주셨는데요.
제가 두 가지 생각을 품고 있을 때 잘하면 위대한 개츠비가 될 수도 있는데 <laughs> 잘못하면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네.
<laughs> 어, 그, 그 얘기는 한번 해주시겠어요? 그, 저기, 저, 가상발전소를 운영, 연구, 운영, 뭐 이런 걸 하시는가 본데, 그 일부에서 전기가, 그 재생전기가 따로 있고, 원전 전기 따로 운영되는 줄 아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나중에 좀 설명 한번 해주세요. <laughs> 제가 하면은 또 거짓말을 할 가능성이 있어서. 한번 먼저 하시죠. 전기, 전기란 다 섞이는 거다. 그리고 여기가 알이백 그 건물인데 제가 들어오면서 물어봤거든요. 이거 자체 생산으로 도저히 이걸 다, 다 감당이 안 될 텐데, 그래서 어떻게 재생에너지 백 퍼센트 건물이라고 할 수 있냐. 근데 탄소 배출권을 구매해서, 어, 하고 있다는 건데, 이제 요 얘기를 하면 일부에서 그 전기가 재생에너지인지 아닌지 어떻게 하냐 이럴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거 간단히 설명 한번 해주십시오. <laughs>
뭐 간단히 설명하기가 굉장히 어렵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이해하기, 그냥 그분도 이해할 수 있게.
네, 일단 전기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빛의 속도로 움직이는 것이고 저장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석탄화력, 원자력, 재생에너지 전기를 물리적으로 구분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생산 위치를 추적을 해서 어떤 발전원으로부터 전기를 공급받는지 상호 인정하는 형태로 전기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원자력 따로, 재생에너지 따로 그렇게 전기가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니고 빛의 속도로 움직이는 전기라는 것의 특성을 이해하지 못한 데서 오는 오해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재생에너지를 거래하는 방식은 국제적으로 크게 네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가장 쉬운 거는 발전소를 직접 짓는 게 있겠고, 두 번째로는 발전소랑 직접 계약하는 방식이 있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재생에너지 공급 위치를 추적을 해서 인증서 거래를 하는 방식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전력이 마련한 녹색 요금제를 이용한 방식이 있습니다. 모든 글로벌 기업들은 이 네 가지 재생에너지 조달 방식을 조합을 해서 알이백을 하고 있고, 한국도 이 네 가지 방식을 조합을 해서 기업들이 알이백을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거래 방식이 발생하게 된 이유를 잘 생각을 해보면 아까도 말씀드린 전기라는 것의 물리적 특성으로 인해 거래 방식이 그렇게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인데, 마치 이것을 오도해가지고 원자력 발전소로부터 전기선을 뽑아서 이 건물에 꼽아야 된다, 재생에너지 발전소로부터 전기선을 뽑아서 이 건물에 꼽아야 된다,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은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것이고 무지의 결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정치를 하는 사람이니까 더 간단하게 이, 이 또 단순화하면 또 그걸 꼬투리 잡을 가능성이 있는데 검수 한번 제가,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수돗물은 한강물, 한강물을 원수로 한 수돗물 또는 그 금강을 원수로 하는 수돗물이 계통이 달라, 그죠? 수온이 그 달라. 그래서 이거 물이 다릅니다. 근데 전기는 섞여버리, 생산하는 순간에 전력선에 인입되는 순간에 다 똑같은 전기가 돼버리죠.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대로 대한민국의 재생에너지가 구 퍼센트가 생산이 된다. 그럼 구 퍼센트 분량만큼을 거래하는 거죠. 그 양으로 하는데 추상적이죠. 그러니까. 그래서 그거를 그 중에 구 퍼센트 중에 내가 일 퍼센트를 쓰겠다고 하면 그 추가 비용을 주고 그걸 쓰는 걸로 치는 거죠. 예. 근데 그게, 그게 꼭 그 재생에너지 라인이 별도 있는 건 아니에요. 그죠?
맞습니다.
<laughs>
저희가 아까 그 언급하신 네 개 중에 세 번째 방법으로 특정한 곳에서 나온 재생에너지를 구매한다라는 조건으로 산 건데요. 저희는 제주 맞습니다.
그래봐야 어쨌든 한전 전선에 들어오는 거죠. 음.
예.
어쨌든 그걸 좀 이해하라고 한번 해봤고요. 가상발전소도 사실은 이해를 잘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도 아주 간단하게 대중이 이해할 수 있게. 이게 사실은 재생에너지 사회에 제일 중요한 게 그 에너지 저장 시스템하고 하고 가상발전소잖아요. 이 두 가지가 핵심인데 간단하게 알아들을 수 있게 <laughs> 한번 설명 한번 해주세요.
네, 기존의 석탄화력이나 원자력 중심의 세상에서는 큰 발전소가 몇 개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재생에너지나 전기차 같은 것들이 중심이 되는 세상에서는 작은 발전소가 굉장히 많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아이티 기술을 활용을 해서 이 발전소들을 연결하고 관리하는 기술들이 나오게 되는데, 이것이 가상발전소라고 하고, 이 가상발전소는 작은 발전소들을 모아서 발전량도 예측해주고 에너지도 저장해주고 그런 서비스를 하는 업으로 해외에서는 굉장히 유망한 사업 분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에너지 전환 과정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은 기술로 극복할 수 있고, 선진국에서는 그런 사례들이 이미 있는데 너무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저희가 더 빨리 전환을 가속화해야 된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아주 단순하게 설명을 예를 들면 어느 날은 빛이 쨍쨍하고 어느 날은 흐려가지고 태양광 발전이 안 돼요. 어느 날은 바람이 많이 불고 어느 날은 누구에 의해서 태풍이 불어가지고 풍력광에서 전기를 세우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쭉 한단 말이죠. 이거를 다 예측을 해가지고 아, 태풍이 시작된다. 그러면 저기 태양광 발전도 될 것 같다. 예측을 해가지고 그러면 화력 발전소를 잠깐 가동하자. 네, 이런 걸 자동으로 조절을 해주는 거죠. 그 가상 발전소로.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독일에서 좀 살다 왔는데 그때 유럽에서 재밌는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일식이 있었습니다. <laughs> 네, 일식이 있었는데 일식이라고 하는 거는 유럽 전역에 태양광 발전소가 동시에 꺼지는 극한적인 상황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도 유럽에서는 블랙아웃 같은 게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미리 대비하고 관련 산업이 육성이 되고 서비스가 준비가 되면은 이런 문제들은 극복할 수 있는 문제인데 너무 과장된 위기를 조장하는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 경우에 그러니까 이거를 상상을 못해서 그러는데 전국의 모든 이 에너지원을 다 전국의 모든 전기 배터리를 쓰는 자동차 이것도 맨날 빼쓰기만 하지만 갑자기 전국의 전기가 확 줄어들면 전기 가격이 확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충전되어 있던 내 차의 전기를 팔 수가 있죠. 꽂아가지고 비싸게. 지금 전에는 이백 원에 내가 충전했지만 사백 원에 팔 수 있는 상황이 되면 그 사백 원에 파는 거죠. 근데 이게 한 대면은 말이 안 되지만 이게 수백만 대가 다 연결이 돼 있으면 그 순간에 충전하고 있거나 놀고 있는 전기차에서 뽑아서 파는 시스템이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그런 거를 가상발전소에서 통제하는 거죠. 이걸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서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네. 다, 맞아.
네. 네.
<laughs> 간단하게 앞으로 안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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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엮기 안 빠지고 아까 얘기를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근데 재, 재밌었습니다. 일타 강사 같으셨어요.
<laughs> 자, 아, <laughs> 아, 일단은 음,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미래 세대에게 빚을 넘기지 말아야 된다.
네.
이건 진짜 중요한 개념 같아요. 저는 이 생각 못 했는데, 어, 우리가 세대, 미래 세대에게 부담을 주니까 연금도 어떻게 하자 이런 논란들이 있잖아요. 뭐 그 훌륭한 문제 지적인데 원자력 발전소 같은 시스템에 과도하게 의존하게 되면 이제 그 폐기물을 다 후손에게 그다음에 그 부담을 다 넘기는 거잖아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태양광 발전이나 재생 발전을 하면 몇 년 지나면 다 원가를 회수하고 나중에는 부담을 전혀 전가하지 않을 수 있다. 그러니까 미래에게 떠넘기지 말아야 된다. 그 말씀이신 것 같아요. 관점이 아주 좋으신 것 같습니다.
창업자 관리자 모두는 이것도 재밌는 발언 같아요. 어, 좋은 생각이시고요. 정치인들한테 이게 진짜 필요합니다. 관리는 행정가들이 하면 되거든요. 근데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자기가 행정가가 돼, 행정가를 변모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대통령, 시장 이런 사람들은 원래는 행정가가 되면 안 되거든요. 행정가를 지휘하는 창업자형 이렇게 돼야 되죠. 근데 행정가가 최고의 행정가가 돼버리면 발전이 없죠. 좋은 생각이십니다. 좀 노력할게요. 그렇게 봐주시니 감사드리고요. 어, 개츠비 <laughs> 예, 좋은 말씀. <laughs> 네.
네, 피츠제럴드의 말씀을 인용하신 걸로, 네, 개츠비가 아니라, 네, 네, 문학 전공이다 보니까, 네, 개, 개츠비를 쓴 피츠제럴드의 말이다. 왜냐하면 개츠비는 결론이 안 좋아서 저는, 네, 피츠제럴드의 말만 듣겠습니다.